날마다 함께하는 매일 기도.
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. 살아계신 하나님, 지난 한 해 동안도 우리의 모든 것을 넘치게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또한 새로운 해를 준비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구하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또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신 이유와 목적을 헤아려 알게 하시고 모든 착한 일, 사명을 위해서 충성하는 성도들이 되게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